자, 이제 우리가 삼각함수의 도형 문제까지 이제 한번 해결을 해봤는데, 이제 삼각함수의 극한이야. 이 삼각함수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어야 될 어떤 내용들이 있죠. 자, 삼각함수의 극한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삼각함수 극한은 여러분이 기억해야 될 게 공식이 이제 세 가지가 있어요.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요. x분의 sin x입니다. 그죠? 이 x분의 sin x라고 하는 극한값이요. 예, 요게 0분의 0꼴의 극한이에요. 요게 1입니다. 그죠? 요게 1이고요. 두 번째, limit x가 0으로 갈 때요. X분의 탄젠트 x의 극한도 요게 1입니다. 자, 탄젠트가 코사인분의 사인이기 때문에 만약에 요게 증명이 됐다면 요거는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는 거지. 어떻게? limit x가 0으로 갈 때 뭐야? x 코사인 x의 사인 x잖아. 이제 x가 0으로 가면 코사인은 1이야. x분의 사인 x가 1이라고 했으니까 얘도 당연히 1이네 이제. 이제? 자, 그러면 이제 요거를 잠깐 증명을 잠깐 한번 해봐야 돼. 증명에서 뭐가 나오냐면 간략하게 증명 한번 해볼게요. 자, 4분원을 하나 그리고요. 선생님이 요 각을요 x라고 잡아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요 점을 A라 잡고 요 점을 B라고 잡아본다면요. 요 안에 면적에 대한 대소관계가 존재해요. 반지름은 1이고요. 4분원에서. 자, 요 부채꼴 넓이가 있고요. 부채꼴 넓이가 있죠. 그 다음에 점 B에서 접선을 딱 그어가지고 요거랑 만나는 점을 T라고 잡을 거야. 이렇게 T라고 잡아보면 이제 이 안에 면적에 대한 대소관계가 존재한다는 얘기야. 아, 어떻게? 삼각형 OAB보다는 삼각형 OAB의 면적보다는 부채꼴 OAB가 더 크고요. 그 부채꼴의 면적보다는 직각삼각형 OBT의 면적이 더 큽니다. 직각삼각형 이렇게 표시해 볼까요? 직각삼각형 OBT의 면적이 크다는 얘기야. 자, 삼각형 OAB의 면적 1, 1. 자, 삼각형의 넓이 구하는 거 2분의 1에 1 곱하기 1 곱하기 sin x죠. 선생님이 한번 얘기했었습니다. 얘보다는 부채꼴 넓이가 요만큼 더 커요. 요만큼. 그죠? 요 호, 할꼴만큼. 요만큼 더 크죠? 그럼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이 뭐였어요? 2분의 1에 반지름의 제곱의 중심각 세타죠. X죠. 자, 그러니까 당연히 이 x는 단위가 뭡니까? 그렇죠. 라디안 단위입니다. 호도 단위가 돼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X는 호도 단위고요. 2분의 1에 직각삼각형 OBT는 밑변 1입니다. 그럼 높이 뭐죠? 1x면 높이가 1 곱하기 탄젠트 x가 되죠. 그죠? 그래서 밑변 1에 높이 1 곱하기 탄젠트 x가 됩니다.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다 지워버리고요. 아, 반지름 아까 요거 1이었습니다. 예, 반지름 1이었고요. 그래서 2분의 1 다 없애버리면 이런 관계식이 나온다 그 얘기. 그래서 요게 x가 양수일 때 사인과 x와 탄젠트 사이의 대소관계입니다. 이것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그죠? 그래서 여기서 양변을 sin x로 나눕니다. 그럼 sin x로 나누면 어떻게 돼요? sin x분의 x가 되고요. 사인으로 나눴으니까 코사인 x분의 1이죠. 그래서 limit x를 0으로 보냅니다. 자, 제가 양수 쪽만 얘기할 겁니다. 0으로 보내면 왼쪽 1도 극한이 1이고요. 오른쪽에 있는 것도 극한이 1이죠. 코사인 0은 1이니까. 그럼 양쪽이 1로 가니까 이 가운데에 있는 놈도 어디로 가요? 1로 가는 거죠. 우리는 그것을 뭐 샌드위치 정리라고 얘기를 합니다. 따라서 limit x가 0의 우측에서 가까워질 때요. 이 sin x분의 x의 극한이 1이에요. 그러면 역수 취하니까요. limit x가 0의 우측에서 가까워질 때 x분의 sin x의 극한이 1이 나온다 그 얘기야. 그래서 저 x분의 sin x의 극한이 1 나오니까 기본적으로 뭐다? 이 극한이 1이 된다 그 얘기야. 그래서 x분의 sin x라는 형태는 둘 다 0에 가까워지지만 0에 가까워지면 이 값은 한없이 어디에 가까워진다? 1에 가까워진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1번, 2번 제가 아까 처음에 3개 있다고 그랬어요. 3개. 그럼 하나 더. limit x가 0으로 가까워질 때요. 이제 이런 패턴이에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1 마이너스 코사인 kx예요. 자, 분모에 x제곱이 들어가야 돼요. 다른 거하고는 달리 여기 x제곱 들어가야 됩니다. x제곱에 1 빼기 코사인 kx 꼴은요. 결론부터 얘기해 보시면 2분의 k제곱이에요. 극한값이. k는 요 x 앞에 계수고요. 외워야 됩니다. 2분의 k제곱. 그러면 이제 계산은 어떻게 돼서 나오는 거냐? 예, 분자 분모에다가요.
예, 1 플러스 코사인 kx 곱하는 거예요. 위에다가 1 플러스 코사인 kx 곱하면 어떻게 되죠? 1 마이너스 코사인 kx의 제곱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럼 얘가 뭐로 바뀌니? 사인으로 바뀌죠. 그래서 사인 kx x의 제곱 제곱 되고요. 남는 게 1 플러스 코사인 kx 이렇게 남는다. 그 얘기. 그러니까 이게 얼마야? 계수 b죠. 여기 k 원래 곱해야 되고요. 그럼 k제곱 곱해졌잖아. 그러니까 분자에다가 k제곱 곱해야지. 그래야지 약분되지. 이제 k 요 안에다 집어넣은 겁니다. 그럼 kx sin kx 얘랑 얘랑 형태 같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요게 극한값이 1이 되고요. 요게 극한값이 2죠. 코사인은 0이 1이니까. 그래서 극한값이 2분의 k제곱 이렇게 나오게 된다. 그 얘기야. 어? 자, 형태 암기하셔야 됩니다. 형태 암기하셔야 되고요. 자, 방금 전에 잠깐 나왔지만 요거 한번 다시 한번 얘기해 볼게. 자, 이렇게 되면 극한이 뭐냐? 이 극한은요, 앞에 보시면요, 요 x하고 요 x는요, 같은 각을 나타내는 값이었어요. 각. 호도 단위의 라디안 단위의 어떤 값입니다. 그죠? 그러니까 이 x하고 이 x는 형태가 어떻게 돼야 되냐? 같아야 된다는 얘기예요. 반드시. 어떤 똑같은 각을 얘기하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ax, bx 이렇게 다르면 어떻게 해? 원래 원칙상으로는 이렇게 맞춰주는 게 맞는 거예요. 그리고 원래 식하고 똑같아야 되니까 a분의 b죠. 그럼 요게 1이니까 형태 맞춰져서 극한값이 a분의 b가 되기 때문에 마치 계수 b예요. x 계수 a와 x 계수 b에 대한 계수 b가 극한값이기 때문에 아까 선생님이 요거 미리 먼저 얘기했어야 되는데 여기 k를 안 곱하더라도 이렇게 안 곱해하더라도 여기가 1이고 여기가 k니까 요게 극한값이 k야. 그럼 k의 제곱이잖아. 이제 얘는 어디로 가고? X가 0으로 가면 1, 1 해서 그래서 극한값이 2분의 k제곱이 된다. 그 얘기야. 자, 반드시 암기하고 계셔야 됩니다. 예? 실전에서는 이렇게 곱하지 않고 바로 x제곱 바로 나눠주시는 거예요. 필요하면. 자, 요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극한을 구하는데 크게 막힘이 없어요. 기본적으로. 예? 그러면 이제 같이 10번 문제부터 한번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 10번 문제.
자, 10번 문제. 10번 문제는 함수 fx가 x제곱 더하기 2x로 나와 있다. 이때 limit x가 0에 가까워질 때 합성함수 sin fx 한번 적고 가자. 그 다음에 f sin x래요. 자, 얘는 fx를 sin에다 합성한 거. limit x가 0으로 갈 때 sin fx x제곱 더하기 2x f sin x니까 여기다 sin x 집어넣은 거. sin x의 전체 제곱 더하기 2배 sin x 이렇게 되겠죠. 자, 얘 극한값을 한번 계산해 보라는 얘기예요. 자, 극한의 형태는 당연히 0분의 0꼴입니다. 분모 0으로 가죠? 분자도 x에다가 0 집어넣으면 0으로 갑니다. 자, 삼각함수의 극한은 기본적으로 사인이라는 형태가 있으면요, 사인을 맞춰줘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일단 분자에서 sin x를 공통인수로 묶어볼게요. 그러면 sin x 더하기 2 남죠. 밑에 sin x 이렇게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이 이제 여기서 신경 안 써도 되는 게 뭐냐면요, 바로 요겁니다. 이건 0이 되는 게 아니죠. x가 0으로 가면 얘는 2로 수렴합니다. 곱하기 꼴로 되어 있으니까요, 얘는 밖으로 끄집어내서 상관없어요. 그럼 이제 여러분이 계산해야 될 건 얘하고 얘만 계산하면 돼. 자, 이제 계속 해볼게. Limit. 자, 일단 위에 있는 sin x를 한번 생각하고 밑에다가 x 만들자고. 그냥 만드는 거야. 그럼 형태가 같아야 된다고 했기 때문에 여기 분모에다가도 뭘 만들어? x제곱 더하기 2x를 만드는 순간 얘는 극한값이 0분의 0꼴이야. x제곱 더하기 2x, x제곱 더하기 2x, 0분의 0꼴 극한값 같아서 요 형태 같아서 요거 1, 요거 1이라고. 그러면 위에 등식하고 변함이 없게 하려면요, 이 곱한 걸 없애야 되죠, 당연히. 그럼 없애는 방법은 당연히 옆에다가 이렇게 곱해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해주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죠? 그리고 원래 뭐 있었었어요? sin x 더하기 2 있는데 이건 굳이 안 써도 되는데 제가 써줬습니다. 약분되죠? X, x 약분하니까 뭐 남죠, 여기서? 약분하고 약분하면 x 플러스 2 남죠. 그죠? 자, 이제 x가 0으로 갑니다. 극한값 얼마 됩니까? 1, 1 되고 곱하기 얼마 됩니까? x가 0으로 가니까 2분의 1 되고 곱하기 x가 0으로 가면 2 되죠. 그래서 극한값 1 된다 그 얘기야. 그래서 선택지에서 몇 번 골라주시면 돼요? 예, 선택지에서 3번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11번 문제 같이 한번 해볼게요.